딱 하루 동안 여행하면서 그동안 몰랐던 경제 상식까지도 배워보는 시간, 당일치기 경제 패키지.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인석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강릉입니다. 와, 와, 저 오랜만에 바다 보거든요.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아, 이 멋진 강릉 해변에서 오늘 제 옆에 계신 분은요, 함석종 교수님 모시고 재미난 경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릉원주대학교 함석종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강릉이요, 예전부터 뭐 바다 여행하면 일 순위로 꼽혔던 그런 좋은 관광 명소였는데 강릉, 아 잠깐만, 일로 와, 일로 와. 엎드리세요.
아, 왜 전화를 안 받아?
지금 지금 몇 시 오프닝 하고 있었잖아, 우리 정말. 자, 지금 제 옆에는요, 함석종 교수님 그리고 박정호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오랜만입니다.
예. 아, 두 분이 아세요?
아니요.
아니, 아, 완전 깜빡 속았네.
<laughs> 네.
예. 아, 지금 저 오랜만에 바다 나와서 지금 약간 up됐단 말이에요.
네.
강릉에 나와 있습니다. 강릉 하면 솔직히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저는 여기 놀러 왔다 차였었거든요. <laughs> 저에게 뼈 아픈 곳이에요.
아니, 너무 신기하게.
강릉은 예전부터 이제 전국 최대의 관광 일 번지.
네.
예.
오. 아니, 강릉 하면 딱 떠오르는 킬러 컨텐츠는 저는 감자거든요. 네.
강릉에는 감자가 그런 건 전혀 없고, 강릉은 초당 두부 콩이 유명했죠.
네네네. 네네. 아, 콩이 유명하구나.
강릉은 드라마 촬영지들이 많이 있고요.
네.
여기 도깨비, 그다음에 모래시계, 가을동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강릉 하면은 신사임당과 율곡 이이, 어머니와 아들이 함께 화폐 인물이 된
네. 네.
네.
오죽헌에 가면은 생가가 있습니다.
아,
오죽헌이 있고요.
예.
생가가
그리고요, 세계 인류 문화유산인 강릉 단오제가 있고요.
어, 단오제.
예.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강릉만의 킬러 컨텐츠 뭐가 있을까요?
그 해물라면 뭐 이런 거밖에 몰라서.
교수님도 잘 모르시네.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강릉 곳곳을 여행하면서 정말 재미난 이야기들 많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강릉 해변을 걸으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죠. 가시죠!
가시죠.
어, 바다 너무 좋다. 아니, 여기 서핑 진짜 해도 될 것 같아요.
끝내주네요. 아.
아까도 막 얘기했지만.
저희가
어, 서핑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이 정도면.
양양 저희가 양양이.
아, 저쪽이 양양이군요.
양양이 서핑이 유명해요?
완전 성지.
아, 네.
젊은이들이 이제 그 해양 레저 스포츠를 즐기는 곳이고요.
자, 저희가 해변을 쭉 걸어오다가 오게 된 바로 이곳.
여기 뭐예요?
이곳이 바로 그 유명한 BTS 정류장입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야, 나 여기 왔네.
아하하하.
아니, 외국 사람들은 여기 오고 싶어서 난리예요. 향호해변이라는 곳을 일약 스타덤으로 올린 바로 그 곳입니다.
네.
사실 그 전에 향호해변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나 태어나서 향호해변 나 뭐 알지도 못해서 몰랐어. 근데 BTS 정류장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예.
정류장이 원래부터 이렇게 있었던 정류장입니까?
아, 원래 BTS 앨범 재킷을 위해서 이제 새로 세워졌다가 아, 철거됐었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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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그러다 강릉시청이
네.
네.
다시 이것을 복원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게 진뚱이 아니라는 얘기세요?
아, 진짜의 것을 다시 이제
<laughs>
네, 조금 강한 표현으로 짝. <laughs> 아니, 복원했으니까 다행이네.
그렇죠. 어, 예.
그렇죠. 복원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이거.
예, 그랬더니 대박이에요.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는 이 향호 해변을 오는 사람들 가운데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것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렇겠죠. 예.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은.
구십 퍼센트 아니고 뭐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거의 백 퍼센트 내가 봤을 때 이것 때문에 아까 여기 줄 서서 사진 찍었어요.
예.
아, 그래요?
네, 교수님 늦게 와서 모르시겠는데 <laughs> 아까 교수님, 이거 경제적 가치가 얼마나 대단할까요?
사실 저는 깜짝 놀랐는데요.
네.
어떤 세계적인 스타가 오는 거를 일부러 다른 해외 같은 건 유치를 할 정도입니다.
네.
왜냐면요, BTS가 전 세계적으로 어떤 일화가 있었는지를 콘서트 티켓 구매할 때 확인된 바가 있는데요.
네네.
통상적으로 백만 명 정도 오는 그 콘서트로 그걸 모객하려면
네.
예.
오만 명 정도 들어서는 메인 스타디움을 이십 번 돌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laughs> 예, BTS의 백만 공연을 하려고 하는데 무려 백구십일 개국의 사람들이
이십 회 공연 해야죠.
예.
그 표를 사겠다고 몰릴 정도란 말이에요.
그럼 저기 금액으로 따지면 어느 정도인가요?
이번에 BTS가 싱글 낸 거 있지 않습니까? 다이너마이트인가요?
다이너마이트.
예, 그거 하나만 어, 경제적 가치가 일조 칠천억이 됩니다.
네.
예?
그 노래 하나만. 예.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 안타까운 게 이게 진퉁이었으면, 사실 이곳은 BTS 말고도 드라마나 여러 촬영지들이 많아요.
제 말이요. 어?
강릉은 사실 활용하려면
네. 많겠네.
예.
활용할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숨어있는 진주더라고요, 정말.
네, 네.
사실 뭐 저희들이 계산을 해볼 수는 없지만 이 향호향의 그 BTS 효과로 그 주민분들이 벌어들이는 수익이 상당할 겁니다.
맞습니다. 그 지자체의 경제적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가장 많이 하는 첫 번째 사업이 지자체 자체적인 스토리텔링을 많이 발굴하려고 해요.
네, 맞습니다.
음,
그런데 우리가 전통적인 스토리를 역사적이고 문화적인 걸로 발굴한 것은 이미 상당 부분 많이 했잖아요.
있죠, 있죠.
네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어떠냐면 일본 같은 경우는요, 지자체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그 동네에 여우가 원래 안 사는데 여우 마을이라고 해서 여우를 풀어놓기도 하고, 그래서 일본이나 많은 곳에서는 지자체의 경제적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억지 춘향적으로 뭘 만드는데 스스로 제
아, 예. 예.
얼마나 감, 얼마나 감사해요.
발로 왔더니
그렇습니다. 예.
네.
<laughs>
이 향호 해변만큼이나요, 또 유명한 곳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다른 곳도 한번 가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쪽으로 조금 가면은 도깨비 천국의 계단
어? 어?
오!
가서 찰칵 한번 하시죠.
그 드라마요?
예.
가보자. 도깨비 만나러 가자. 도깨비.
가시죠.
갑시다, 도깨비.
도깨비 만나러 한번 가보죠. 아, 저희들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까 당이 떨어져서 당 충전하려고 카페에 들어왔는데요. 아, 여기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쁩니다.
네. 근데 강릉하면 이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떤 게요?
커피.
커피가요?
안목 커피거리가 있고요.
네.
네.
커피 축제가 있어요.
아, 커피 축제도요?
예.
근데 커피 축제 말고도 또 자랑스러운 축제들이 또 있나요?
강릉 단오제 세계 인류 문화유산으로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방문객이 많고
맞아, 맞아. 나 단오제 알아.
네.
가장 큰 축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연간 얼마나 오시죠?
일주일 동안 개최되는데요. 약 백만 명이 방, 예, 관광객이 찾습니다.
백만 명이요? <laughs> 백만 명?
어마어마하네. 아니, 여기 관광 상품이 굉장히 많네요, 강릉에.
굉장하네요, 진짜.
아까 전에 BTS 정류장 갔다 왔잖아요.
네.
저 개인적으로 BTS 기운 좀 받고 와서 나 올해 좀 잘 될 것 같아.
아, 어쩐지 뭔가. <laughs>
BTS 안 졌던데 나 안 졌단 말이야. <laughs> 아니, 근데 그 정류장 말고도 촬영지로 유명해진 곳들이 좀 더 있죠?
예. 예, 여러 군데 있는데요.
네.
십 분 정도 가면 연곡 해변에 도깨비 촬영지가 있습니다.
네. 아!
<laughs>
그 도깨비 요 근래?
은탁과 네. 김신이 이제 처음 만났던 곳이 바로 영진 해변입니다. 예.
아.
예.
원래 강원도가 쭉이잖아요. 하나씩 얘기 좀 해주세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십 년대 청년 드라마 모래시계가 정동진.
아, 어떤 드라마 잘 모르겠어요.
정동진에서
<laughs>
그때 대학생 아니셨어요? 아, 군대에서 보셨나? 아, 나 돌고 있네. 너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오, 비슷했어, 비슷했어.
너 갈 수 있어.
음, 예, 정동진 모래시계 공원이 있고요.
정동진도 있고.
아, 저 하나 아는 드라마 생각났어요.
어, 어, 뭐야?
태양의 후예.
태양의 후예가 여기 있었어요?
아, 그렇죠.
강원도예요. 그게 외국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두 가지 정말 히트친 거 있잖아요.
또 뭐 있어요?
그 얼마면 되니.
네, 얼마 문제?
<laughs> 뭔지 아시죠?
가을 동화. 야.
그리고 그 있잖아요. 겨울 연가.
연가?
예.
연가.
강원도 쪽에서 드라마를 많이 찍었.
예, 예.
아니 뭐 일부러 유치를 한 건가요? 강원도 쪽에서?
아닙니다. 뭐야?
제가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해외에서는요, 어벤져스라는 이런 영화들이라든가 스타워즈 이런 영화의 로케이션을 서로 유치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반지의 제왕을 찍었다, 해리포터를 찍었다, 그 순간 그 동네는 거의 복권에 당첨되는
난리가 나.
맞습니다.
아.
거잖아요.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도요, 어벤져스가 서울에, 그렇죠, 상암에서 하고 또 어디서 찍고 그랬잖아요.
상암에서 했었잖아요. 저 그때 있었어요.
어, 있으셨어요?
캡틴 아메리칸 줄 알았더니 아니래, 대역이래. <laughs> 나, 어, 나 봤다 그랬는데.
<laughs> 자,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는 그 뒤에 어벤져스 순례길 같은 관광 코스가 생겼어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 강릉은 그리고 강원도는 이런 드라마를 어, 유치하려고 한 것도 아닌데 제 발로 BTS가 오고 드라마를 다 했으면 이걸 잘 무슨 뭐 상품으로 만드는 거 그런 거 안 하시나요?
그 정도. 네네. 어.
이제 강릉이 국제 관광 거점 도시가 된 거 아세요?
아, 그래요?
네.
예, 전국에 이제 다섯 개 지역이 선정이 됐거든요. 요새 강릉시가 그 콘텐츠를 개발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네요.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드라마 투어, 한류 드라마 투어 해갖고 싹 뭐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제 얘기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런 컨텐츠들을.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우리의 문화유산에서 문화재로 생각하는 것들 보면 홍길동전, 춘향전 이런 거
아, 음, 어,
맞습니다. 예,
있잖아요.
네네네네.
예.
그런데 이십일 세기 한국을 대표하는 문학작품, 예술작품 뭐겠어요?
맞네. 겨울연가, 가을동화, 예, 태양의 후예가 BTS 이런 게 사실 홍길동전이잖아요.
그럼요. BTS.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미 전 세계적으로요, 어, 관광은 제이의 산업입니다.
네. 네.
외화를 벌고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한 사례를 말씀드리면 해외 같은 경우 아일랜드의 가장 작은 마을 중에 하나가 있었어요.
네, 네, 네.
더블린이라고.
어, 더블린 들어본 것 같아.
네.
예, 더블린은 그래서 어떻게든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려고 대기업을 유치하거나 공공기관을 유치하려고 했는데 그 한적한 시골 마을에 잘 안 오려는 거예요.
안 되죠.
네.
그래서 더블린의 공무원들하고 지역 주민들이 우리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대안이 뭘까 했는데 의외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노벨 문학상 수상자 네 명이 더블린 출신이에요.
뭐 했어요? 어머!
아, 그래요?
누구냐면요.
한 명도 나오기 힘든데 네 명이.
그러니까 윌리엄 H하고요, 조지 버나드 쇼, 그다음에 사무엘 베케트하고 어, 세이머스 히니, 이 네 명의 노벨 문학상 수상자들이 모두 더블린이 고향이었던 거예요.
어. 네. 나 지금 너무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요?
네.
한 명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면 우리가 가진 무기는 사실 이거 아니겠냐.
어, 그렇죠.
우리의 예술 문화적 흔적. 그래서 이거를 육성해보자라고 해가지고요. 어떻게 했느냐. 소설가를 희망하거나 희곡가를 희망하는 모든 영미권의 문학가들이 그 대가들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그곳에 와서 문학적 정취를 느끼는 그걸로 만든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더블린 시내를 가보면요, 벤치가 있는데요. 벤치 옆에 웬 사람 동상이 이렇게 앉아 있어요.
네. 버나드 쇼 아.
뭔가 봤더니 그렇죠. 그리고 그 더블린의 그 골목을 지나가다 보면요, 그 공원 한켠에 몽당 연필 같은 게 그 공원 위에 이렇게 놓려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지나가다가 주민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이건 뭐에 쓰는 건가요? 청소 점검한 그건가요?
<laughs> 잘 돼 있는지.
했더니 어, 잘 돼 있는지 확인하는.
네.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여기는 세계적으로 문학가를 꿈꾸는 많은 아티스트들이 오는데
네.
음,
갑자기 공원을 산책하다가 순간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 그걸 잃어버리면 안 되지 않냐.
예.
그래서 몽당 연필하고 메모지를 도시 곳곳에 배치한대요.
아,
바로 그래서 더블린은 지금도요, 전 세계적인 문학의 정취를 느끼는 사람들은 다 가고요.
야.
유네스코 세계 문화도시 다섯 곳 안에 들어간 게 더블린입니다.
문화도시.
아니, 사실 몽당연필하고 메모지 그거 얼마예요?
아,
그러니까요.
그 정말 작은 투자로 어마어마한 가치를 지금
어마어마.
그러네요.
벌어들이고 있는 거잖아요.
이야.
그래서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네네네네.
우리의 홍길동전의 허균, 우리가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그럼요.
그런데 지금은 옛날과 달리 모든 컨텐츠가 전부 다 디지털로 돼 있습니다.
어, 맞아요.
음,
한 이백 년 뒤에 우리의 문화재로 남길 것들은 그 아티스트들이 남았던 장소, 아니면 그 촬영을 했던 촬영지.
음.
저는 이게 오히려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여기가 어떻게 보면 한국 드라마의 메카인데 바로 이런 곳을 계속 보존하고
그러네, 그러네. 한류의 산실.
예,
어떻게 보면 스토리를 엮어서 길을 만들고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러면 이런 걸 하기 위해서 뭐 강원도에서 하는 뭐 축제 같은 건 없나요?
맞습니다. 예. 춘천에 K드라마 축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강원도로 봤을 때는 또 춘천에서 하고 있네요.
아, 그렇죠. 그리고 춘천에서도 가, 그 겨울연가
겨울연가. 아, 네네네.
예.
했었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런 생각을 들어요.
네네네. 네네네.
사실 지난 이천십오 년도에 일본 총무성에서 발표한 보고서가 참 저를 뿌듯하게 했는데요.
네. 어, 뭐예요, 뭐예요?
전 세계 국가별로 만들었던 드라마가 해외 수출을 얼마나 많이 했느냐의 전체 순위가 나왔어요.
네. 네, 네.
음,
일 등 국가 어디겠습니까?
미드 아니에요, 미드?
미국 아닌가요?
그렇죠. 일 등은 당연히 미국이죠.
네. <laughs> 아, 나.
예. 설마 한국일 줄 알았지? 에이, 그건 아니야.
<laughs> 내가 그거까지 알렸지. 눈치챘지, 내가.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등.
네.
프랑스 아닌가요?
아닙니다. 프랑스에서 가까운 영국이죠.
가운, 영국.
영국 드라마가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팔렸는데, 자, 삼 등 어딜까요?
사, 사, 삼.
당연히 한국이겠죠.
맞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세계 삼 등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인들이 지금 한국 컨텐츠를 다 소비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뭐든지 요즘은 one source multi
예.
Multi-use.
use.
맞습니다.
그러면 드라마로 판매한 다음에 그 사람들은 당연히 그 드라마의 주인공도 좋아하지만 저 그 드라마 장소를 꼭 가고 싶어 하는 열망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한류 콘텐츠 판 것을 바탕으로 다시 한국의 관광산업이 이어지는.
그냥 특정 대기업들이나 특정 누군가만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여기 진짜 살고 계시는 주민 여러분들이 돈을 가져갈 수 있는.
예. 아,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로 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컨텐츠 개발을 해가지고 관광 사업에 지역 주민들이 많이 참여하고 있어서 지역 파급효과가 상당히 예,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관광 형태가 이런 에어비앤비도 하고 민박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지역 분들도 경제에 도움이 많이 되는군요,
야, 경제에 진짜 도움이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정말.
그 관광업이 발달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교통 편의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동안엔 유럽인들이 우리 한국까지 오려면 저 밑을 돌아서
돌아서. 그렇죠,
예, 예,
돌아서 돌아서 왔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북극이 자꾸 녹다 보니까 북극해로가 연결이 됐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아, 진짜요?
그러다 보니 지금은 유럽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동해로 바로 오기가 너무나도 쉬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동해의 메카, 관광의 허브, 강릉
오케이. 반대로 보면 유럽에서 봤을 때 아시아의 시작이 우리잖아요.
예.
최고! 어? 이야, 이멘트! 아시아의 시작 강릉.
아시아의 시작이 되는, 아시아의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강릉 시장 출마해.
아니,
<laughs>
갑자기 나 서울 사람인데? 아, 좋은 얘기들 많이 했는데요.
네.
저는 배고파요.
저도요. 저 여기까지 오느냐가 배고파요.
근데 강릉, 강릉까지 왔는데 왜, 왜 좀,
교수님, 뭐 사주세요. <laughs> 아시아의 시작 강릉.
그러면요, 강릉 다음 횟집으로 가시죠.
네. 아, 강릉다운 횟집.
어, 아주 강릉다운 횟집? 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강릉다운 것이 어떤 것인지 가보시죠.
알겠습니다.
네. 자, <laughs> 드디어 강릉다움입니다, 정말.
이야.
아, 아니, 우리 교수님께서 정말 강릉다운 곳을 데려가 주신다고 했는데 이거 보세요.
<laughs>
와.
저게 멍게바위.
그렇습니다.
아.
이거 서울 사람들은 이거 뭐 상상도 못할 정말
<laughs>
이야.
전경입니다, 정말. 와, 막 파도 치고 바로 회 있고.
제가 그래서 오늘을 기리기 위해 도수 높은 사이다를 가져왔습니다.
어?
아하.
<laughs> 아, 도수 높은 사이다.
야, 이거 소주 한잔 하고 싶은데요, 정말. 아.
아이고 참.
자, 강릉 관광을
위하여.
야야! 아, 좋습니다. 야.
아우, 시원하고 좋네요.
아우, 탄산에 취하겠네. 이 경치에도 취하고. 아, 저 회도 한, 한 접시 하죠, 우리. 이거 자연산 회인데, 이거.
아,
이거 여기 아니면 또 못 먹습니다, 정말. 아우. 아, 탱글탱글. 아, 좋다. 생각해보면 유난히 강릉에 그리고 강원도에 드라마나 뮤직비디오 이런 것들 촬영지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응?
유난히 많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춘천에 K드라마 페스티벌이 있잖아요.
네.
바로 강원도 자체에서도 이렇게 많은 드라마 촬영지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체계적으로 이슈화해서 단오제처럼 또 다른 커다란 축제를 만들기 위해서 K드라마 페스티벌 같은 걸 하는 거죠.
아, 네. 그, 거기에도 많은 관광객들이 유치가 되죠?
그럼요. 그럼요.
아, 유명한 촬영지들도 많지만 저희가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느끼는 건데 참 강릉하면 맛있는 먹거리가 많은 곳으로 유명합니다.
네.
뭐가 있어요?
네. 초당두부, 경산 옹심이 마을, 소금강 산채마을, 물회 마을이 있잖아요. 그다음에 커피거리 있죠.
커, 안목해변
커피거리.
해변 커피거리.
아.
예.
커피거리 거기 유명하죠.
지금 먹을 것들을 쭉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관광의 첫 번째 테마가 사실 요식입니다. 음식.
그, 예, 맞습니다.
네.
오이시디에서 해외 관광을 가는 사람들에게 현지에 관광을 가는 이유 일 순위가 먹으러 가는
네. 네.
먹으러 갑니다.
거고요. 그 다음에 실제 이게 경제적 파급 효과도 크다는 게 해외에 그 관광을 가서 가장 많이 쓴 지출 항목 일 위가 역시 먹는
네. 네.
먹는 겁니다.
거예요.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laughs> 다 그랬구나.
통계적으로 보면 약 삼십 퍼센트가 네. 식도락 관광, 그에 만족을, 예, 예,
전체 관광객 중에 삼십 퍼센트가 먹으러 가는 사람들?
그렇죠.
식도락 관광에 만족을 느낀다. 이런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네.
우리가 한류 컨텐츠 그러면 드라마나 가수나 영화 이런 거 생각하는데 사실 가장 원초적인 한류 컨텐츠 중에 하나가 뭐다?
음식. 와, 그 생각을 못했네요.
음식이죠.
음식도 하나의 문화잖아요.
컨텐츠잖아요.
음식 문화.
그러니까요.
향토 음식은 그 지역의 고유한 전통 문화이잖아요.
그렇죠. 한 점 또 드시죠.
아, 또 먹으면서.
<laughs>
아니, 근데 예전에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던 이 자연 경관이나 이런 풍경들이 어마어마한 경제적인 가치를 갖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네.
지금 강릉에 와서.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당일치기 경제학자가 됐어. 어. 제가 세계적인 사례 하나 말씀드릴까요? 우리 강릉처럼 어떻게 보면 수도에서 가장 외진 지역 중에 하나가 프랑스의 동남부에 코트다쥐르라는 지방이 있었었어요. 네. 이 코트다쥐르는 쉽게 얘기해서 수도권에서 가장 멀리 있기 때문에 네. 별다른 산업 거점이 없었죠. 네. 그래서 프랑스 정부에서도 이 코트다쥐르의 낙후된 지역을 어떻게 하면 개발시킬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처음에는 산업단지를 만들어 볼까 뭘 했는가 해봤는데 아무도 기업들이 입주 희망을 안 하는 거예요.
아, 기반 시설이 뭐 없으니까.
예, 예.
네.
음.
그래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거기 뒤에 있는 와인 농장, 그 앞에 있는 요트 타는 그 지중해, 이걸 통해서 그냥 관광단지를 육성해야겠다 해서 고급 리조트, 호텔, 그 다음에 컨텐츠들, 이야기거리나 이런 것들을 찾아서 육성을 해놨는데 세계적인 기업들이 우리 기업이 거기 입주할 수 있는지 문의가 들어오는 거예요.
예. 오. 예.
그래서 처음에 그 코트 다지르의 지방 공무원은 우린 여긴 관광단지라고요? 하면서 막 끊어버린 거예요. 그러다가 윗분이 아니 왜 그러니? 그랬더니 요즘 이상하게 글로벌 기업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라든가 알카델이라든가 필립스 이런 회사들이 자꾸 우리 동네 뭐 연구소를 할 수 있냐 이런 걸 물어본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윗사람이 그러면 걔네들한테 다시 전화를 해서 왜 여기 이렇게 관심 있나 물어봐라 했더니 이런 하이테크 분야의 엔지니어들이 근무하고 싶은 곳 중에 하나가 뭐냐? 뉴욕이나 런던 같은 메트로폴리탄도 있지만 또 한 곳은 세계적인 휴양지 같은 곳에서 내가 일하면서 즐기면서 즐기면서 일하면서 그런 데를 찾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코트다쥐르는요, 지금 유럽의 실리콘밸리가 됐습니다.
아, 정말요?
예.
아, 저도 그런 기사를 한번 본 적 있거든요.
예, 예, 예.
제주도에 다음 카카오
예.
그렇죠.
예.
본사를 이전해서 거기서 뭐 굉장히 쾌적하게 직원들 즐기면서 뭐 이렇게.
우리 강릉은 정말 보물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이테크 엔지니어들이 난 이런 강릉같이 쾌적한 바닷가에 그리고 천혜 자원이 있고 먹을 것도 풍부한 이런 곳에서 뭔가 하고 싶은 열정이 조금만 어, 형성되게끔 만들어만 주면 저는 몰려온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이게 아이티 기술의 발전으로
예.
네.
이게 가능해진 것 같아요.
예.
사실은 지금은 인터넷만 연결되고 컴퓨터만 되면 그
네.
어디서든지.
어디든 똑같은 업무를 할 수 있는 세상이 됐으니까 단순히 그냥 관광지가 아니라 아이티 업계 중심지가 될 수도 있겠네요, 강릉이.
그렇네, 그렇네. 그렇네. 그럼요.
예.
그래서 요즘 전 세계적으로 산업단지를 만드는 트렌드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음. 옛날에는 산업단지를 만들려면 도로나 입지라든가 배후지 이런 걸 했었는데 지금은 산업단지를 만드는 제일 좋은 방법이 관광단지를 만들면 회사는 저절로
맞아요.
예.
온다.
와, 전혀 생각도 못했네요.
주변 환경과 놀거리, 그리고 쉴거리, 휴양.
이런 거를 학문적으로 어메니티라 불러요. 자,
맞습니다.
어메니티?
자막 나가시죠?
예, 어메니티.
자, 이겁니다.
어메니티.
우린 드시죠, 이제.
자, 오늘 하루 동안 강릉을 돌아다니면서 정말 많은 이야기들 나눠봤는데요.
네.
창의적인 명소란 무엇일까요?
아메니티 강릉을 만들자.
아,
강릉 다움입니다.
아, 강릉 다움을 만들어야 창의적인 명소가 된다. 교수님은요?
저도 쭉 봤잖아요.
네네.
강릉도 그렇지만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던 해외 여러 도시들도 공통점이 있습니다.
네네.
그 도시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정감, 색깔, 그거를 더 북돋아줬을 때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그래서 오늘 강릉에 그 많은 드라마, 그 많은 어떻게 보면 아티스트들이 왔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강릉만의 독특한 색깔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음. 뭔가 남들과는 다른 이 지역만이 갖고 있는
예.
그렇죠.
개성.
예.
저는 드라마 촬영지도 보고 BTS 자켓 촬영지도 보면서 공감이라는 말이 계속 떠올랐어요.
공감.
그러니까 어떤 감정을 같이 공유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공감이란 말이. 모두가 좋아할 수 있는 것.
음.
모두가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면, 그런 것들이 생기면 창의적인 명소가 될 것 같아요.
그럴 수 있네요.
네. 자, 오늘 강릉에서 즐거운 이야기, 맛있는 음식들 먹으면서 많이 나눠왔습니다. 다음은 또 어떤 명소에서 또 어떤 경제 이야기들을 나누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